준비 완료.
120은 가끔 해멀도 해가지고 방심할 수가 없네.
무슨 일이죠? 네.
그냥 뛰어야 되나?
좋아요, 좋아.
얘는 뭔 빌드를 할지 감이 안 오네.
무슨 일이죠?
회피는 항상 똑같은데.
일하자, 일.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준비 완료. 필요한가요? 합조. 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 네. 네. 좋아요, 좋아.
선핀드는 아니네. 이러면은 뛰어도 되겠다. 이러면 뛰자 그냥.
좋아요, 준비 완료. 작업 완료.
선핀드 아닌 거 확인했기 때문에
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
뛰더라도 엄청 큰 손해는 아닐 것 같아요.
작업 완료.
우리의 것이 눈은 뜨여있네.
필요합니다.
조심하게.
이렇게 죽어준다고? 너무 고마운데?
확실하겠지.
저게 얼마나 눈에 가신데.
그렇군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심하게. 조언이 필요한가?
졸진의 복수를 뭘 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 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와, 어쩌다 받아오래요? 예, 안됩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이미 제 뱃속으로 들어갔어요.
조언이 필요한가?
졸진의 복수를. 작업 완료.
그렇게 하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, 저게 안 죽었어?
진격하라. 내 눈은 뜨여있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아까워라. 너무 아깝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진격하라. 확실하겠지. 조언이 필요한가?
누굴 처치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복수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누굴 처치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어디로 갈까요?
조심하게.
뭘 할까요? 뭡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누굴 처치할까요?
조심하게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졸진의 복수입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어디로 갈까요? 다 딩고!
조언이 필요한가?
아군이 뭘 할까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뭡니까? 후회하게 해주마.
내 눈은 뜨여있네.
네.
조언이 필요한가?
졸진의 복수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누굴 처치할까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어디로 갈까요? 뭘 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씨, 괜히 죽기만 한 것 같은데 이거.
누굴 처치할까요?
아, 원개우 물려 안돼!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이 씨발 개 같은 아이템 여기서 딱 저게 나오다니.
조언이 필요한가?
뭡니까? 피를
운명이 우리를
아,
볼 시간.
기다리네.
알겠습니다. 뭘 할까요?
하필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디로 갈까요?
피 졸라 빼놨는데 하필.
누굴 처치할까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하시지요.
뭘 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뭡니까? 네. 어디로 갈까요?
그렇게 하지. 내 눈은 뜨여있네.
뺏길 뻔했다 이거.
뭡니까? 공격! 뭘 할까요?
아, 쟤 좀 묶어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나만 묶지 말고.
누굴 처치할 복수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아, 킹받네 리얼.
뭡니까? 어디로 갈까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누굴 처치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작업 완료.
조언이 필요한가?
뭘 할까요? 말씀만 하시지요.
보는 게 곧 믿는
알겠습니다.
다크랜드 타이밍이잖아 이제.
걸세.
무슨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.
아, 이거 바로 늦었다. 이거 바로 호흡하자.
그렇군.
뭘 할까요? 뭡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누굴 처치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확실하겠지.
뭘 할까요? 작업 완료.
조심하게.
뭡니까?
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디로 갈까요? 피를 볼 시간이.
내 눈은 뜨여있네.
누굴
그렇군.
아, 이거 너무 아니랬다 이거는 방금 건 내가.
처치할까요?
조심하게.
아이템까지 뺏길 건 아니었는데.
진격하라. 누굴 처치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공격! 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어디로 갈까요? 진격하라. 뭡니까?
아, 그래도 푸탱링 2개
조언이 필요한가?
뭘 할까요?
다행이다. 저거 진짜 노빌 2개 나와가지고 저
도움이 필요한가요?
내 눈은
어디로 갈까요?
리치한테 들어있다 생각하면은 진짜 어우, 토나와 역겹다 진짜.
뜨여있네. 확실하겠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누굴 처치할까요? 뭘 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뭡니까? 누굴 처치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있네.
뭘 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휘두를 시간이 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명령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 복수를 어디로 갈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있네.
네. 명령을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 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명예가 나를 이끌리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을. 작업 완료를 위하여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
조심하게.
개피로
일인가?
내 눈은
간당간당 사냥하고 있었구만.
끝났네.
뜨여있네.
도움이 필요한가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거기 좋습니다. 완료.
내 눈은 뜨여있네.
부족을 위하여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은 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훌륭한 계획이네. 공격! 업그레이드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인가?
조심하게.
명령. 돌격 준비 완료. 무슨 일인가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왔다네 왔다네 내가 왔다네.
공격! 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명을 내리게.
너 포탈 없잖아.
좋네.
보는 게 곧 걸세.
알겠네. 족장이여.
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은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있네.
군대를 위하여. 말씀만 하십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 무슨 일이죠?
조언이 필요한가?
아, 씨발 죽겠다. 야, 이거 불안하다 이거.
달려볼까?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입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명령 완료. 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아유 씨발 여기서 나.
필요한가?
가자.
안돼.
그렇게 하지.
포탈이다 이건.
달려볼까?
아, 아깝다. 씨.
준비가 끝났네.
알겠습니다.
부족을 위하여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있네.
필요합니다. 명령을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인가? 뭡니까? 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
더 필요합니다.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말씀만 하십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을.
내 눈은 뜨여있네.
울진의 복수를. 무슨 일입니까? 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확실하겠지. 조심하게.
네, 족장. 진짜 무서운 걸 보고 싶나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게 하지.
누구부터 죽여줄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을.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하십시오.
그렇군.
어디를 갈까요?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네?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 무슨 일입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내 힘을 사용. 무슨 일인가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말씀만 하십시오. 이끌어라. 명령을. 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그렇게 하지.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울진의 복수를. 연구 완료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인가?
내 눈은 뜨여있네.
뭘 할까요? 네, 족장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멀티 늦게 먹는다 이러면 이번에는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서오세요.
조언이 필요한가?
아니, 어서 왔고.
네, 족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어서 왔고.
힘을 사용해.
반갑고.
진격하라. 어디로 갈까요? 말씀만 하십시오.
아, 이거 먹었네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내 쪽 염소 먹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?
준비가 끝났네.
조심하게.
말씀만 하십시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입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여기 있네? 왜 여기 있냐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말씀만 하십시오. 어디에 숨었을까?
작업 완료.
위하여.
내 눈은 뜨여있네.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알겠네. 족장이야. 내 검을 이끌어라. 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인가? 누굴 처치하게 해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은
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다음 무슨
확실하겠지.
도움이 필요한가요?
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더 건설해야 합니다.
어이, 잡고 있어 이거?
조언이 필요한가?
와, 씨, 과감한 판단?
조언이 필요한가?
대단한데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그렇군. 조심하게.
준비가 끝났. 무슨 일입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씨, 확실히 저
명령.
내 눈은 뜨여있네.
훈총을 되게 잘한단 말이야.
조언이 필요한가?
말씀만 하십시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달려볼까? 준비가 말씀만 하십시오.
조언이 필요한가?
검을 이끌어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인가? 무슨 일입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나 버로 안 죽혔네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인가? 누구부터 죽여줄까? 훌륭한 계획이네.
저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어디에 숨었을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나 워드럼 안 했다. 야, 개판이다 이번 판 진짜.
조언이 필요한가?
공격! 내 검을 이끌어라. 훌륭한 계획. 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디로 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말씀만 하십시오. 문제 없습니다.
다음 먹잇감은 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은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뭘 처치할까요? 진격하라. 뭘 할까요?
그렇게 하지.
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
내 힘을 사용해.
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작업 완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 어디에 숨었을까?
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은 좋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야원조시야 언제도 존나 센데.
무슨 일입니까?
하겠지.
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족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명령부터 죽여주고.
조언이 필요한가?
언데드 개셉니다 여러분.
내 검을 이끌어라.
명을 내리게.
필요한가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말씀만 하십시오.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내 눈은 뜨여있네.
영혼이 날 인도한다. 문제 없습니다.
누굴 처치할까? 네.
내 힘을 사용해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대지와 조언이 필요한가?
말씀만 하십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꿈이 예변. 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조심하게. 날 감싼 조심하게.
무슨 일입니까?
알겠다.
있습니다.
내 눈은 대지와 하나.
말씀만 하십시오. 명령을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그렇군.
네, 족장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진격하라.
준비가
적이
아, 너
끝났.
어디에 숨었을?
1번 진짜 컨트롤 미쳤다 얘. 저 안 뒀어.
죽어라.
와 씨.
조언이 필요한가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있네.
다음 먹잇감은
만화 없다, 만화 없다, 만화 없다, 만화 없다, 만화.
명예가 나를
보는 게 곧
아, 이
이끌리라.
믿는 걸세.
씨, 저게 안 난다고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진격하라. 옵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근심이라 조언이 필요한가?
말씀만 하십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내 힘을 사용합니다.
내 눈은 뜨여있네.
오, 깜짝아 씨.
그렇군.
누굴 처치할까?
확실하겠지.
돌격 준비 완료.
날 감싸라.
검을 이끌어라. 무슨 일인가? 군주를 위하여. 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은 네, 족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준비가 검을 이끌어라.
오, 살았다 이거.
알겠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 알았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꿈이 예견한 울진의 어디에 숨었을까?
조심하게.
부름에 응하리.
조언이 필요한가?
완료.
내 눈은 뜨여있네.
누구부터 죽여?
내 눈은 뜨여있네.
족장님. 명을 내리게. 말씀만 하십시오.
조심하게.
뭘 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인가? 내 힘을 사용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울진의 준비가 끝났네. 뭘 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누구부터 죽여줄?
그렇게 하지. 날 감싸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있네.
명령을 힘을 사용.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검을 이끌어라. 준비가 먹잇감은 누구지?
조심하게.
아, 위쪽에 사냥터 좀 더 많은데.
무슨 일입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부름에 응하리.
아, 근데 그 상대
족장님.
확실하겠지.
위치 보니까 아마
꿈이 예견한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내 연구소가 아직 안 잡힌 것 같죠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마나스톤도 하나 들고 있던 것 같고.
내 눈은 뜨여있네.
그건 이미 꺾어버리고.
명령 어디에 숨었을까?
그렇군. 영혼이 날 감싸라.
말씀만 하십시오. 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말씀만 하십시오.
날 감싸. 그렇게 하지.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다음 먹잇감은
아까 전에 근데
그렇게 하지.
누구지?
파시오한테 코일 날리려다가 한번 접었던 거
무슨 일이죠?
보는 게 곧 믿는
유도 포탈 했던 것
내 검을
걸세.
같은데, 포탈 유도 했던 것 같은데 나 사실 그때
이끌어라.
조심하게.
반응 못했는데 원래.
말씀만 하십시오.
<gasps> 반응 못할 각이었는데
확실하겠지. 내 눈은 뜨여있네.
무슨 일인가?
영혼이 날
아마 내가 포탈
내
감싸라.
누를 타이밍이 안 나왔을 것 같아.
힘을 사용. 부름에 응하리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알아서 접어줘가지고 thank you.
그렇군.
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꿈이 예견한 대로.
내 눈은 뜨여있네.
꿈이 예견한 대로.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
어디에
야, 이거, 야, 이거 칩스, 아, 경치 랩 안 되나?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사자의 책? 이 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이거, 씨.
조언이 필요한가? 사용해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울진의 복수를 어디로 갈까요? 기다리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
말씀만 하십시오.
날 감싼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더 필요합니다.
난 내 눈 뜨여 있네.
족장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.
으흐이.
완료.
조언이 필요한가?
야, 방금 멀티 던졌는데 이거는 좀 안 좋은데, 타이밍이?
족장이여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할 수 있고 말고요.
운명이 우릴 기다리네.
시멘트 언제 돼? 아, 된다, 이제.
그렇군. 예변한 대로 그렇게 하지.
명을 내리게. 연구 완료.
내 눈 뜨여 있네.
명령.
조언이 필요한가?
작업 완료.
난 대지와 하나. 운명이 우릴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폭풍의 정령 공격한 뭘 할까? 내 눈 뜨여 있네.
내 검을 이끌어라. 필요합니다.
보는 게 예변한 걸세. 내 눈 뜨여 있네.
어디에 숨었을까? 명령은 계획이
누구부터 운명이
내 검을 이끌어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와, 씨, 발 들어온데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슨 일인가? 내 힘을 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진격하라.
명을 내리게.
적이 어디에 숨었을까?
명령은
울진의 복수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누구부터
조언이 필요한가?
내 힘을 사용. 어디로 검을 이끌어라.
확실하겠지. 야, 내 눈은 뜨여 있네.
명을 내리게. 숨었을 공격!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운명이 우릴 기다리네.
뭘 할까?
아, 저게 안 죽어요?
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 있네.
명령은 내 힘을 사용.
조심하게.
야, 이거 미친 거 아니야, 진짜.
조언이 필요한가?
야, 이거 코일 안 주는 건 미친 거 아니야, 진짜.
검을
120?
운명이 우릴 기다리네.
제정신입니까, 120? 예?
조심하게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제정신이에요?
조심하게.
명령은 명을
조언이 필요한가?
저거를 코일을 안 주네.
내리게. 훌륭한 계획이네.
적이 어디에 숨었을까?
네?
적이 어디에 숨었을까?
내 검을 이끌어라.
운명이 우릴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 있네.
어디로 갈까요?
그렇게 하지.
울진의 복수를 뭡니까? 무슨 일이죠?
나 4인캐기, 너 왜 4인캐기 하고 있냐? 아까 여기 어쩐지 6인캐기 하고 있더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실수했나 보다, 내가.
그렇군.
준비가 끝났네.
확실하겠지. 내 눈은 뜨여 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
내 준비가 끝난
내 힘을
자, 좀비를 살리면 리치가 죽는 기적.
쓰여 있네.
기적의 교환법이다.